선탑 이후에 계약 그리고 어, 연수를 완전히 마친 상태에서 이제 사장님이 현장에 바로 투입이 되시는 날입니다. 오늘이 이제 사장님과 저희 무료 프로그램 연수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시기 전에 어, 사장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산에 사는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뭐 저랑 통화하시고 나서 일정을 잡고 이제 오늘 만나게 됐는데 어, 무료 연수 프로그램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아, wing body 안에 있는 물품을 이제 깔깔이 칠 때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린 것처럼 한번 실천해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사장님. 자, 오늘 이렇게 무료 연수 프로그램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사장님의 소감을 한번 제가 여쭤볼게요. 사장님, 오늘 프로그램 어떠셨나요?
오늘 이 프로그램이 제가, 제가 처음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저한테는 이렇게 많은 도움이 됐고요.
네.
이런 현장 일에 대해서 뭐 깔깔이 치는 거라든지 윙 열고 닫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많이 알려주셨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저번에 무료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셨던 사장님을 모시고 이제 선탑을 나가려고 오늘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사장님, 오늘 저랑 선탑 나가시는데 또 며칠 만에 뵀죠?
네, 한 일주일, 이주일, 일주일 넘었나요?
아, 일주일 정도 됐죠. 그죠? 예.
일주일 정도 됐죠. 네.
네, 일주일 만에 다시 저랑 뵙고 사장님이 좀 관심이 있으셔가지고 어, 뭐 선탑을 진행하고 싶다 해가지고 저 선탑을 지-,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어, 하는 거 천천히 사장님과 한번 촬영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전운전하고 오늘은 저번에 무료 연수했던 차량이랑 좀 달라요. 기아도 좀 다르고 오 단 기어고요. 네, 똑같이 십이 톤 차량이고 구 점 팔 차량이에요. 한번 안전운전하면서 오늘 하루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시죠. 상차 영상 진행 중이고요. 하실 때는 저 지게차 앞에 길이가 한 팔레트 실는지 두 팔레트까지 한 번에 실을 수 있는지 파악을 좀 빨리 하시는 거. 네. 그 양쪽 윙을 열어야 되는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도 빨리 파악하는 것도 이제 경험이죠. 경험이랑 노하우 중에 하나죠. 오늘 차에다가는 가득, 가득 채울 거예요. 가득. 마지막 팔레트까지 진행 하차.
네, 삼성전자 하차까지 마쳤습니다. 이거는 좀 연습이 필요할 것 같긴 해요. 여기 앞에 바퀴 바짝 붙여줘야지 이제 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하차 작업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어, 선탑 마무리하고요. 이제 사장님과 이제 본사 와가지고 이제 정리 다 하고 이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사장님 그래도 하신 거 간단한 소감만 부탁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그 선탑 나와서 너무 좋았고요. 뭐 처음에 팔레트만 할 줄 알았는데 삼성 배송까지 같이 하게 돼서 더 좋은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잘한 것 같아요.
저희가 무료 연수 프로그램에서 만나가지고 이렇게 또 며칠 지나면서 이렇게 선탑까지 진행했는데, 앞으로 또 사장님이 이제 많은 생각을 하시고 연락을 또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연이 된 거 제가 도울 일 있으면 최대한 도와드리겠고, 이제 관심 있으신 거 더 여쭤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어, 예전에 무료 연수 프로그램을 통해서 저와 함께 해주신 사장님과 인연이 돼서 다시 만나게 됐는데, 어, 만나게 된 이유가 화물 쪽을 계속 알아보시는 중에 저희 무료 연수 프로그램을 진행하셨고, 어, 그 뒤에 어, 저희 쪽과 계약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과 선탑도 진행하고 선탑 이후에 계약 그리고 어, 연수를 완전히 마친 상태에서 이제 사장님이 현장에 바로 투입이 되시는 날입니다. 오늘이 그 첫날을 제가 나와서 함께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 옆에 지금 계시는데 첫 번째 배차를 받아가지고 지금 상차하는 곳까지 지금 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제 어떻게 사장님께서 하루를 보내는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장님께서 처음 팔레트 일 이제 일해보시러 오시면서 등록하고 있습니다. 인수증 뽑는 과정이고요. 그래서 지금 상차지 와서 지금 약간 대기하는 상황에 제가 이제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이 처음에 화물일 진행하실 때와 마음이 조금 많이 바뀌셨을 거예요. 처음에는 많이 알아보시는 단계였다가 그 뒤에 이제 이제 정식적으로 일을 시작하시게 되는데, 처음 시작하니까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재밌게 한번 해보시죠.
네.
네. 그래서 오늘 지금 어떻게 배차 받으셨죠?
회사에서 무전기로 연락이 배- 차를 받아서 지금 처음 구로지점으로 물건 실으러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어, 무전기를 통해 이제 배차를 받고, 그리고 이 상차가 끝나면 그 뒤에 다시 하차지로 이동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을 계속 한번 해볼 거고, 그리고 사장님께서는 이번 달까지는 이제 좀 일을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좀 다양한 일들을 어, 하다가 다음 달부터는 이제 고정일로 들어가십니다. 고정 완제로 들어가고 그 뒤에 이제 추가 배송까지도 이제 하는 걸로 이제 저희 회사에서 다 어, 노선을 받아가지고 차박을 하시면서 지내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다양한 일을 하면서 이제 경험한다는 느낌입니다. 하차 이제 마무리 돼갑니다. 오늘 처음 나가는 일 옆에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많이 두려우시기도 하고 떨리실 텐데 제가 옆에 있음으로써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제가 타고 있는데요. 좀 사장님 어떠세요? 지금 제가 같이 운행하는 게?
어, 같이 옆에 앉아 계신 것만으로도 <laughs> 진짜 많이 도움이 되고 안심이 되죠.
네. 어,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지금 사장님과 저랑 이게 인연이 돼가지고 만나면서 절차들이 있었잖아요.
네.
이제 뭐 전화 상담하고 그 뒤에 이제 무료 연수 프로그램에 신청해 주셨고 무료 연수 진행했고, 그 뒤에 사장님께서 궁금해하셔서 선탑도 진행한 상황이고, 사장님께서 좀 이 일이 괜찮다 그래가지고 이제 차량이랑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계약을 진행하셨고, 어, 오늘 이렇게 배송을 하는데, 요 절차에 있어서 조금 뭐 달랐던 부분이라든지 조금 미스가 있다, 있었다는 건지 아니면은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나요 혹시 사장님?
네. 어, 아니요. 그런 부분은 전혀 없었어요. 말씀해 주셨던 진행 절차대로 계약했어요. <laughs> 네, 네, 네.
아, 그러시, 네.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면으로 해서 사장님이 처음 화물 일을 시작하시는 거다 보니까 동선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좀 큰 차를 좀 원하셨고, 지금 사장님의 여건과 상황이 큰 차에 좀 더 맞는 상황이어서 이렇게 어, 계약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맞습니다.
네. 뭐 내일도 이제 배송을 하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이제 배송 일을 이제 시작하시는데 어떤 포부가 있는지 또는 어떤 마음속에 제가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안전운전이 일단 우선인 것 같고, 그리고 뭐 돈 벌려고 취직한 거니까 <laughs> 돈 많이 버는 게 꿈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제 제가 옆에서 이제 사장님과 계속 소통을 하면서 어, 사장님 문제점이 뭔지 연락 주시면은 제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해결해 드리고, 사장님이 좀 더 저희 회사에서 오랫동안 많이 일을 하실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제가 할 테니까요. 아쉬워하시고 그러지 마시고, 정은 들었지만 예, 연락 언제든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자, 요렇게 어, 오늘 영상을 마치겠고요. 앞으로 사고 없이 사장님 배송할 수 있게끔 제가 응원한다는 의미로 한상현 하면은 화이팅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한상현 사장님 화이팅!
화이팅!